여러분의 구독은 언제나 환영합니다. 챙겨보는 SilverTV 닥터 노복입니다. 노인 복지. 여러분의 귀한 구독 감사드립니다. 요즘은 BTS를 중심으로 하는 K-팝, 갖가지 다양한 먹거리로 세계인들의 입맛을 유혹하는 K-푸드, 그리고 뛰어난 기능성과 아름다운 색조를 통해서 세계 여성의 마음을 사로잡는 K-cosmetic 등 우리 생활 문화의 세계화가 매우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주자로 나선 K-바이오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 기업인 SK케미컬이 몸에 붙이는 패치형 치매 치료제로 미국 FDA의 승인을 받았다는 아주 좋은 소식으로 시작해봅니다. 미국 생명공학 기업 바이오젠, 다국적 제약기업 화이자, 로슈, 존슨앤존슨 등 우리 귀에 익은 세계적 제약사들이 지난 수십 년 동안 노력해온 치매 치료제 개발을 현재 중단하거나 포기하는 가운데 이뤄낸 쾌거입니다. 2003년 이후 16년간 미국 FDA의 신약 허가 승인을 받은 치매 치료제는 한 건도 없을 정도로 치매 치료제 시장은 난공불락의 요새와도 같은 분야입니다. 하지만 우리 제약사들은 그동안 치매 원인이라고 생각했던 기존의 베타 아밀로이드 가설이 잘못되었다는 판단하에 새로운 접근 방법으로 치매 공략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줄기세포, 천연물, 펩타이드 등 다양한 방법의 치매 치료제 개발이 활기를 띠면서 치매 정복이라는 원대한 도전에 K-바이오가 선봉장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글로벌 시장조사 기관인 데이터 모니터 헬스케어에 따르면 치매 치료제의 글로벌 시장 규모는 매우 빠른 속도로 가파르게 성장 중이며 연간 약 4조 원 규모라고 합니다. 따라서 K-바이오가 치매 치료 시장을 선점한다면 세계적 인지도를 높이는 것과 동시에 경제적인 부가가치 역시 매우 크게 선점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치매 환자는 음식물을 제대로 삼키기 어려운 연하곤란 장애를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밥을 제대로 먹지 못하거나 식도로 내려가야 할 음식물 일부가 기도로 넘어가서 염증이나 폐렴을 일으키는 일이 다반사죠. 심하면 알약을 삼키기도 힘들어서 약 복용 자체를 거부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SK케미컬에서 개발한 피부에 붙이는 패치형 치매 치료제는 인지장애로 인해 복약 기간이나 횟수를 기억하기 어렵거나 알약을 삼키기 어려운 환자들에게 약물을 제때 투여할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하다는 평가입니다.
알약 형태의 경구용 제품과는 효과는 같으면서 구토, 염증 등 부작용이 적고 위와 간에 부담이 적다는 장점이 있죠. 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서구와 달리 서양의학과 한의학이 공존하는 이상적인 치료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환자의 증상이나 질병에 따라서 매우 다양한 치료법을 제공받을 수 있는 최고의 의료사회적 환경을 가진 국가죠. 그래서인지 얼마 전부터 우리나라에 입국해서 일정 기간 머물면서 치료 효과를 극대화하는 의료관광 역시 인기를 얻어서 2009년 외국인 환자 유치가 법적으로 허용된 이후 10년 만에 200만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내외적인 긍정적 환경 속에서 우리 제약사들이 세계화를 훨씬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우리 고유의 것이 세계적인 것이라는 표현처럼 양방과 한방을 조화롭게 아우르는 의료적 접근을 극대화한다면 우리의 K-바이오는 세계적인 위상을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 가지 더 귀한 정보입니다. 농촌진흥청은 보습 성분으로 유명한 귀리 추출물인 아베난스라마이드가 알츠하이머 치매 예방과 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것을 전남대학교 의과대학과 함께 동물 실험을 통해서 세계 최초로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귀리에서만 유일하게 추출되는 이 추출물은 연구 결과를 통해 특히 뇌의 기억력 유지와 회복에 뛰어난 효과가 있음이 밝혀졌고, 또 국산 귀리에서 추출되는 물질의 성능이 비교 실험에 사용된 호주산에 비해 월등한 실험 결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고령화 시대에 세계적인 공포의 대상이 되고 있는 치매, 이제 대한민국의 치료법으로 세계인들이 그 공포에서 벗어날 날도 얼마 남지 않은 듯 합니다. 여러분을 챙기는 챙겨보는 SilverTV, 오늘은 치매치료TV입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언제나 환영합니다.